사 번 표는 어 이렇게 돼 있대요. 몰수 일 몰의 부피가 이십팔 리터 맞지? 그럼 일 몰의 부피가 이십팔 리터로 여기 구해지죠. 얘가 몇 몰이에요? 몰수를 구하면 몇 몰이에요? 얘가 사분의 일 몰이죠. 얘는 얼마죠? 어, 십분의 일에 십분의 일 몰이 이 점 팔 리터잖아요. 맞죠? 그러면 오분의 일 몰이네요. 맞지? 오분의 일 몰. 그럼 얘가 사분의 일 몰 있을 때 질량이 이십이에요. 그러면 그래서 질량수 합, 뭐 분자량이 해야 되는데 질량수 합을 구할 수 있죠. 사분의 일하고 이십이를 하면 얘가 팔십팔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분자수가 영 점 오오 엔에이래요. 그럼 요걸로 몰수 바로 나옵니다. 얼마 나오죠? 어, 이분의 일 몰이에요. 이분의 일 몰 있을 때 삼십일이에요. 그럼 얘가 육십이죠. 그러면 여기서 어쨌든 임의의 원소 에이비니까 얘의 질량수를 small a small b 잡을게요. 그럼 얘의 질량수 합이 원래 a 플러스 사비고요. 얘가 이에이 플러스 이비예요. 근데 a 플러스 사비라는 값이 질량수 합이니까 팔십팔이고요. 이에이 플러스 이비라는 값이 질량수 합이 육십이에요. 그러면 삼에이 이퀄 어, 백이십사 마이너스 팔십팔이거든요. 얼마죠? 요거 한 겁니다. 어, 연립한 거예요. 그럼 얼마 나오죠? 얘가 십이, 삼십육이네요. A equal 십이고요. A equal 십이를 집어넣으면 사비 equal 육십, 칠십육입니다. 그러면 B가 얼마 나오죠? B는 십구가 나와요. 맞죠? B 십구. 어, 그때 전체 원자수 상대값을 여기서 오분의 일 몰인데 얘가 사분의, 분자가 사분의 일 몰 있을 때 얘 한 개 구성할 때 다섯 개로 구성되잖아요. 그럼 전체 원자수가 실제, 실제 값이 얼마냐면 어, 사분의 오 몰입니다. 사분의 오 몰이 이십오로 표현된 거거든요. 그럼 이십오 대 이십사는 사분의 오 몰 대 여기 들어가는 숫자죠. 그러면 요거 해주면 삼십이 되고 삼십은 이십오의 동그라미거든요. 그럼 동그라미가 얼마냐면 오분의 육이죠. 얘가 어, 오분의 육 몰 돼야 돼요. 오분의 육 몰 되기 위해서는 실제 원자의 몰수가 지금 오분의 일 몰 나왔으니까 얘가 토탈 얘 한 개 구성 때 여섯 개로 구성돼야 되거든요. 그럼 X가 사가 나오네요. 바로 쉽게. 그럼 X는 사고 얘 질량수합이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사비잖아요. 맞죠? 그러면은 백이네요. 질량수합이 맞죠? 바로 나오죠? 그럼 백에 오분의 일이니까 얘가 이십이겠네. 그러면 어, 오분의 일이네요. 바로 나오죠? 오케이.